예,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고국을 떠나 저 바다를 건너려고 합니다. 그는 왜 홀로 그 험한 바다를 건너가게 되었을까요? 문학에서 그 답을 찾아봅니다. 문학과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여러분, 제부도와 대부도 많이 가보셨지요? 그리고 제부도라는 시도 잘 아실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거리 말인가? 대부도와 제부도 사이 그 거리만큼이면 되지 않겠나? 뭐 이렇게 시작하는 저 화면상에 나와 있는 저 시 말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시입니다. 작가가 이재무 시인인데 시인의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예술가가 아니라 애술가예요. 애술가. 작가 이재무 시인이 술을 엄청 좋아했나 봅니다. 저도 애주가인지라 그런지 단어들이 계속 입가에 맴돌았습니다. 예술가, 애술가, 애술가, 예술가 하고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이 책을 다시 읽게끔 하는 단서가 되었습니다. 오래전에 읽었었는데 아쉬움이 많았던 바로 그 책. 네, 제임스 조이스의 젊은 예술가의 초상입니다. 작가 제임스 조이스는 그의 소설처럼 난해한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1881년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출생했는데 무려 37년 동안 유럽 곳곳을 전전했습니다. 그러다가 1942년 고국 아일랜드가 아닌 스위스 취리히에서 알코올 중독, 백내장 등 여러 질병에 시달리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물론 묘지도 그곳에 있습니다. 그는 왜 조국의 품이 아닌 타국에서 생을 마감해야 했을까요? 그는 살아생전 극과 극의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알코올 중독자야. 아니야, 기인인데 천재야. 뭐 이런 평가 말이죠. 결론은 조국에서의 추방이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계적 명성의 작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회심의 역작인 더블린 3부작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더블린 3부작 여러분 잘 아시죠? 예, 하나는 더블린 사람들, 타락한 아일랜드 사회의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그린 그러한 작품입니다. 이것 때문에 고국 아일랜드와 등을 졌던 모양입니다.
두 번째 작품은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 젊은 예술가의 초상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너무나도 유명한 율리시스. 기존 틀을 깨는 문학적 실험의 극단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 율리시스 말이죠. 율리시스에 대해서는 좀 더 알아볼까요? 네, 율리시스는 너무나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작품입니다. 작품에 대한 평가를 보면 그 작품의 성격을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20세기를 대표하는 소설이다. 난해한 장편 소설. 다 읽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은 소설. 읽는 내내 계속 읽을 것인지를 갈등하게 하는 소설 등등 말입니다. 저도 솔직히 아직 읽지 못했습니다만 다음에 꼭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예술가의 초상은 주인공 스티븐을 비롯해서 여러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큰 줄거리는 주인공 스티븐 디덜러스의 성장 과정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즉 그의 유년 시절부터 청년기에 이르기까지의 고뇌와 갈등을 거쳐서 한 예술가의 길로 나아가는 변신과 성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는 작가의 자서전적인 성장의 이야기입니다. 때문에 이 소설은 대표적인 자전적 성장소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 속 주인공인 스티브 디덜러스는 곧 작가 제임스 조이스의 문학적 분신이기도 한 것입니다. 젊은 예술가의 초상에도 인생 보물, 보약 같은 배울 점이 곳곳에 그득합니다. 그 중에서 핵심적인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적 기법, 못해, 자기 유배의 길. 첫 번째 보물, 실험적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적 기법? 이게 뭐야? 이것이 왜 보약이고 보물이야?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책 표사에 이런 소개 문구가 있었습니다. 20세기 모더니즘 문학을 이끈 작가 제임스 조이스의 대표작이다. 순수와 타락을 넘어 초월의 길로 가는 예술가의 성장을 그린 자전적 교양소설이다. 현대 소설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실험적 기법들과 감수성의 혁명, 이런 소개 문구 말입니다. 그 중에서 실험적 기법들이라는 저 문구가 팍 저에게 다가오더군요. 감이 팍 왔습니다. 아, 그래. 이것의 의미와 가치를 찾고 부각시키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우선 실험이라는 키워드가 매력적이었습니다. 실험이란 곧 도전이죠. 새로운 방법이나 형식을 사용해 보는 것이니까 말이죠. 또한 실험은 실험적 정신, 실험적 창작, 실험적 인생 등으로 그 의미를 확대시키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아마도 젊은 예술가의 초상이 고전이 될 수 있었던 것도 흐르는 강물처럼 새로운 방법이나 형식을 흡수하는 이 같은 실험정신에 힘입은 바가 컸을 것입니다. 작품 젊은 예술가의 초상에서 구사된 실험적 기법의 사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의식의 흐름 기법이고 또 하나는 에피파니 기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의식의 흐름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식의 흐름 기법은 심리학에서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1890년에 처음 사용한 것이죠. 어떤 거냐? 네, 심리학 개념의 의식의 흐름은 인간의 의식은 정적인 부분의 배열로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동적인 이미지와 관점이 흘러 늘어선 것이라는 사고방식. 대단히 어렵습니다. 이같이 심리학에서 출발한 의식의 흐름 기법은 문학의 한 기법으로도 사용이 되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문학에서 정의하는 의식의 흐름 기법은 어떤 것일까요? 네. 인간의 정신 속에 끊임없이 변하고 이어지는 주관적인 생각과 감각을 별도의 해석이나 주석 없이 표현하는 문학적 기법이다. 그리고 또 다른 정의는 의식의 흐름 기법은 연상작용에 의해서 의식과 무의식의 연속적인 흐름을 그대로 써내려 가는 것을 말한다. 따라서 단편적이고 논리적 비약이 과하다. 이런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정의만 보면 어렵죠? 사례가 없을까요? 네. 문학 속에서 의식의 흐름 기법의 대표적인 사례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이상해의 소설 날개입니다. 날개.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나는 유쾌하오. 이런 때 연애까지 유쾌하오. 육신이 흐느적 흐느적 하도록 피로했을 때만 정신이 은화처럼 맑소. 니코틴이 내 햇빼양는 뱃속으로 스미면 머릿속에 의뢰 백지가 준비되는 법이요. 그 위에다 나는 위트와 패러독스를 바둑 보석처럼 늘어놓소 가공할 상식의 병이요. 막 이런 것들 말이죠. 이 역시 어렵습니다. 쉬운 사례는 없을까요? 네. 의식의 흐름 기법 이러다 보니까 주위에서 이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누구는 그러더군요. 꼴리는 대로 쓰는 것이다. 네. 표현이 좀 투박합니다만은 이해는 쏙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의식의 흐름. 이런 의식의 흐름 같은 실험적인 기법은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을 주는 것일까요? 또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발적 가두리 물고기, 이 말 들어보셨는지요? 자기 생각 없이 타인에게 휘둘리는 사람을 일컫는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제가 뜨끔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여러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언제나 가두리 안에만 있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창의력이 경쟁력인 요즘 발전과 도약을 이루기 위해서는 생각나는 대로 거침없이 서술하는 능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로 의식의 흐름 같은 실험적 기법 같은 건 말입니다. 이참에 여러분 의식의 흐름 대형 사고 쳐보기 캠페인을 해보면 어떨까요? 뭐 꼴리는 대로 한번 해보는 것이죠. 여러분 사고 한번 쳐봅시다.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실험적 기법 첫 번째인 의식의 흐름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실험적 기법인 에피파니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피파니란 무언가? 네, 우선 사전적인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전적인 정의로 에피파니는 갑작스럽고 현저한 깨달음 혹은 자각, 자각 혹은 깨달음이며 일반적으로 획기적인 성과 혹은 종교적이거나 철학적인 발견을 묘사할 때 사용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건조하고 역시 딱딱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에 대해서 작가 제임스 조이스도 한마디 했습니다. 그는 이런 정의를 내렸. 작가 제임스 조이스가 내린 정의는요, 이런 겁니다. 일상적인 사건이나 경험을 통하여 갑자기 느끼게 되는 정신적인 계시나 진리에 대한 직관적인 깨달음 같은 것이다. 작가의 할 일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에피파니들을 조심스럽게 기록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서 에피파니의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작품 속에 나와 있는 사례 가운데서 대표적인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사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속의 한 장면에 이런 게 나옵니다. 그녀의 이미지는 영원히 영혼 속으로 옮겨갔고 그가 거룩한 침묵 속에서 느꼈던 황홀경을 깨는 언어는 없었다. 그녀의 눈이 그를 불렀고 그의 영혼은 그 부름을 받고 뛰었다. 살며 과오를 범하며 타락해보고 승리하고 삶에서 삶을 재창조하는 거다. 뭐 이러한 것이 에피파니 사례라고 하는 거라고 하지요. 네, 이거는 주인공 스티븐이 개울가에서 한 소녀를 쫙 이렇게 쳐다봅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반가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방탄소년단의 노래에도 에피파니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에피파니와 친숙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빛나는 나를, 소중한 내 영혼을 이제야 깨달아. 뭐 이렇게 하는 노래 말이죠. 네, 제가 노래를 부르면 난리가 나겠죠? 네, 이러한 것이 에피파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피파니 기법에서 우리는 무엇을 얻어야 할까요? 에피파니는 간절함의 극시현상입니다. 고도로 몰입하고 견디는 것. 이런 사람들이 경험하는 신비로운 마술입니다. 마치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의 대추처럼 말입니다. 대추가 그렇지 않습니까? 적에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천둥 몇 개, 벼락 몇 개, 번개 몇 개가 들어있어서 붉게 읽히는 것일 게다.
아마 이거는 대추의 에피파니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도 에피파니 한번 한껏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물, 네, 실험적 기법이죠. 복잡하기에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실험적 기법은 의식의 흐름 기법과 에피파니 기법으로 되어 있는데 각각에서 도전, 자유, 몰입 이러한 의미를 취할 수 있겠다. 우리 각자의 생활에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보물, 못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못해라는 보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먼저 바이런 시인, 화면에 나와 있는 멋지게 생긴 바이런 시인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을 발견하는데, 못해라는 보물을 발견하는데 바이런이 큰 역할을 했기 때문이죠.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네. 조지 고든 바이런은 18, 19세기 당시에 영국사에서는 아주 유명한 그러한 시인인데 그를 반역가로 간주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스티븐이 친구들과 한판 심한 싸움을 벌입니다. 스티븐이 바이런이라는 시인을 놓고서, 네, 전학을 간 스티븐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이런을 놓고 스티븐은 바이런이 최고의 시인이야 이렇게 했더니 나머지 친구들은 아니야, 바이런이 좋지 않은 녀석이야, 그러한 시인이라는 것을 시인해 뭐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티븐은 못해, 시인하란 말이야, 못해, 시인해, 못해, 못해 이렇게 한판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스티븐이 죽도록 아주 흠뻑 두들겨 맞았습니다. 사실 못해라는 말은 단순한 거부 의사일 수도 있지만 스티븐에게는 자존을 위한 처절한 외침이었기 때문입니다. 스티븐은 자기 주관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던 그러한 소년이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작품 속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스티븐은 소심하고 겁도 많고 자기 표현도 잘 못하는 소년이었다. 사감 신부에게 부당한 제보를 당했음에도 주위의 부추김에 힘입어서 겨우 교장 선생님에게 그 사실을 알렸을 정도다. 뭐 등등 말이죠. 이 못해. 그래서 스티븐이 친구들에게 두들겨 맞았던 이 사건은 스티븐에게 걸림돌이 아닌 그에게 변신과 성장의 디딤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즉, 늘 연약하고 소심했던 그가 강한 자아의 주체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이나 엄마가 성직자가 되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저는 예술가가 되겠습니다. 예술가의 길을 떠나겠습니다. 하고 말이죠.
스티븐의 못해는 못해라는 외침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저는 오래전에 광고 하나가 생각이 나더군요. 모두가 yes라고 답할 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당신, 참 멋있는 당신 아닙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잘 못하고 있죠? 이번 스티븐의 경우를 한번 되새기면서 그래, yes, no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나그네지 레밍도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레밍 잘 아시죠? 우르르 따라가다가 다 죽는 그러한 레밍 말이죠. 못해라고 말하지 못하면 레밍처럼 맹목적으로 남을 따라서 죽게 되는 슬픈 운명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못해, 못해라고 외쳐봅시다. 세 번째 보물, 자기 유배의 길입니다. 자기 유배의 길은 소설 마지막 부분의 주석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 유배? 이게 뭐죠? 스스로 유배의 길을 떠난다는 것인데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런 의문점이 생기기도 하고요. 여러분은 자기 유배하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요? 저는 독하고 강철 같은 신념과 실행 같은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보물처럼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소설 속에서 자기 유배의 길은 험난한 길 떠나는 모습과는 달리 일견 멋진 모습으로 표현이 됩니다. 스티븐의 행동하는 자아, 나아가 예술가의 길을 떠나는 그 모습으로 말입니다. 다가오라 삶이여, 나는 체험의 현실을 몇 백만 번이고 부닥쳐보기 위해, 그리고 내 영혼의 대장간 속에서 아직 창조되지 않은 내 민족의 양심을 벼려내기 위해서 나는 떠난다. 이렇게 말입니다. 스티븐의 자기 유배의 길에서 우리는 어떤 시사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아마 그가 체득하여 실천한 my way, 나의 길, 즉 자기 유배는 오늘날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들에게 말이에요. 각자의 고유 개성보다는 획일화에 위축되고 자신의 주관보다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리고 예술성보다는 현실적인 실리에 매몰되는 것이 현실이니까 말이죠. 우리 각자도 이참에 자신만의 유배의 길을 떠나보면 어떨까요? 예술가의 길을 찾아 떠나는 스티븐처럼 자신만의 그 전문적인 길을 말입니다. 실행이 답입니다. 한번 떠나보시죠, 우리. 지금까지 세 가지 보약을 콕 집어서 음미해 보았습니다. 나아가 이것이 우리 생활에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서 나를 발전시키는 실질적인 힘으로 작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을 물어뜯고 있을 즈음에 한 지인의 주선으로 고1 웹소설가 지망생, 고1인데 웹소설가를 지망한다고 하더군요. 그런 소년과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학생에 대한 첫 인상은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한다였습니다. 학생이 책 한 권 추천해달라고 해서 이 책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 친구의 모습이 주인공 스티븐 디덜러스 같아 보였기 때문이죠. 좋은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학 속에서 나다움의 길을 찾는 문학과 퍼스널 브랜딩. 오늘은 자신의 길, my way, 예술가의 길을 찾아 떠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는 젊은 예술가의 초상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